자, 지금까지 한글의 기본 자음 14개의 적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같이 적어볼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렇게 14개의 자음으로 한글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차례로 한번 적어 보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테스트를 해볼까요? 제가 부르는 자음의 이름을 듣고 말하는 자음을 써보세요. 시옷, 시옷, 시옷. 어떤 글자를 제가 말을 했나요? 네, 맞습니다. 시옷을 제가 말했습니다. 다음 글자 써보세요. 비읍, 비읍, 비읍. 네, 어떤 글자를 말했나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말한 글자는 비읍입니다. 다음은 키읔, 키읔, 키읔. 써보세요. 제가 어떤 글자를 말했죠? 네, 키읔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잘 쓰셨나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